안녕하세요. 고등학교 이 학년 석지훈입니다. 어, 사업은 어느 한 대가를 받고 가치를 제안해주는 것이고, 봉사는 아무 대가 없이 가치를 제안해주는 것인데요. 어, 저는 이 두 정반대되는 단어들을, 어, 단어들을 혼합해 만든 제 배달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. 이게 보이시는 거는 베이글인데요. 어, 미국에서는 아침밥으로 베이글을 많이 먹죠. 뭐 한국에 비해 달리 뭐 베이글의 종류도 다양하고 또 다양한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습니다. 제가 미국에서 어, 기숙 학교를 다니는데요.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가을 학기, 즉 여기로 따지면 일 학기 때 어, 한 배달 사업을 시작했습니다. 학교 근처에 베이글집이 있었는데 그 베이글집의 이름인 핫베이글스를 따 Hot Bagels Delivery Service라는 사업을 시작하게 됐어요. 어, 처음부터 어, 아주 큰 환영 속에서 시작했습니다. 어, 공급과 수요가 완벽했고요. 왜냐면은 저를 포함한 거의 모든 학생들이 아침밥 먹을 시간 없이 뭐 한 일곱 시 반쯤에 일어나서 뭐 허둥지둥 뭐 샤워하고 옷 입으면은 뭐 거, 겨우 여덟 시 안에 일 교시에 들어가게 됐어요. 그래서 그 시간대 그 아침밥, 그것도 핫베이글스에서 제공해주는 뭐 그 베이글 샌드위치를 배달해준다니까 선생님, 뭐 학생들은 물론이고 선생님들까지 주문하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그 희생은 존재했습니다. 뭐 아무래도 매일 아침에 다섯 시 반에 일어나야 되, 일어나야 되니까 한 몇 주가 지나니까 정말 힘들어지더라고요. 그리고 첫 주에는 뭐 하루에 베이글 열 개만 배달해도 되는데 이제 뭐 삼 주째 되니까 뭐 삼십 개, 뭐 삼십 개를 돌파하는 날도 있었고, 뭐 수익은 많았지만 아무래도 육체적인 뭐 고통이라고 해야 될까? 그게 좀 컸습니다. 뭐 그거 외에도 이제 삼십 개를 들고, 삼십 개의 주문량을 들고 한 여섯 시 이십 분에 핫베이글에서 도착하면 한 오십 분 걸려서 일곱 시 십 분에 나와요. 그러면 이제 삼십 분까지 이십 분 안에 캠퍼스 이곳저곳을 돌아, 떠돌아다니면서 배달을 하는 것, 그게 뭐 참 많은 시간이고 그 시간을 다 빼앗긴다는 것에 좀 힘들어했습니다. 그리고 또 그 외에도 이제 외상으로, 외상으로 베이글을 산 아이들한테 이제 돈을 회수하러 가는 거. 그 외에도 이제 또 자기가 주문해놓고 그걸 까먹어서 제가 직접 찾아가서 배달하는 거. 그리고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기숙사에, 기숙사에 사는 학생의 방을 찾는 것까지 참 제가 뜻밖의 고-, 고생들을 좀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그, 그로 인해 뭐 제가 이제 이렇게 배달을 하러 와도 뭐 힘들어지고, 그리고 한 몇 주가 더 지나면서 주문량도 많아지고 또 불평, 학생들 불평불만들도 많아지니까 더 힘들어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한테 딜레마가 온 거죠. 이제 수익성도 낮은 데다, 왜냐면은 작은 학교다 보니까 그렇게 뭐, 뭐 모든 학생, 뭐 한, 한 오십에서 칠십 명밖에 배달하지 않으니 뭐 일주일에 팔만 원에서 구, 팔만 원에서 십만 원밖에 못, 못 벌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수익에 대한 제한, 그거 대 이제 사업, 사업의 서비스 제공, 참 갈등을 하고 있는 시기에 어, 제가 학교 매점에서 늦은 아침을 먹고 있을 때 한 친구가 와서 저한테 하는 말이 이제 막 어, 아, 진짜 아침 너무 잘 먹었다, 뭐 아니면은 다음에 주문하겠다, 아니면 혹시, 혹시 내가 돈을 줄 테니 내가 원하는 날에 배달을 그냥 해주면 안 되겠냐, 뭐 이런 학생들까지 생기게 되었습니다.
그렇게 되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 그거에 힘입어 계속 사업을 진행할 수밖에 없게 되었고, 그리고 십이월쯤 되니까 단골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어, 구월 달에 시작한 사업이 십이월 달이 돼서 이제 학생들 한 서른 명이 어, 학- 그 저의 제 사업 계좌를 틀었고 선생님들도 틀었기 때문에 좀 인기가 정말 컸습니다. 이제 뭐 다섯 시 반에 일어나는 것도 제가 수익 때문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그 학생들 아니면 그 제 고객들을 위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어, 일하는 것도 덜 힘들어지고 어, 여러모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뭐 어쩔 때는 성의 없는 칭찬으로 들리기도 했었지만 뭐 학년 불 뭐 그런 거 상관없이 학년 남녀 상관없이 이렇게 저한테 칭찬해주는 모습이 저는 정말 좋았고요. 어, 그로 인해서 이제 배달하는 것도 좀 즐거워졌습니다. 그, 그- 그때 제가 깨달은 교훈이 뭐였냐면은 이제 그 사업의 성공은 이제 이익의 증가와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비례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고요. 그리고 이제 하는 일이 즐거우면은 이제 성공을 한 느낌이 든다, 아니면 성공을 했다라는 자신감도 얻게 되었고, 뭐 그로 인해서 저는 이제 이 베이글 사업이 뭐 사용하는 학생의 수에 비해 수익률은 낮아도 어, 계속 진행하면서 학교의 한 전통으로 이어져 나가는 사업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그로 인해 이제 핫베이글 서비스도 이제 그 베이글에서 이- 여기 여기를 통해 베이글을 배달하면서 수익을 증가하는 것보다는 이제 이 핫베이글을 통해 베이글을 전, 배달해 주면서 이제 학생들한테 도움이 되는, 학생들한테 좋은 아침밥 수단이 되는 그런 사업이 되었, 되었던 거죠. 이제 제가 이제 새 학기를 맞이하면서 학생들한테 더 빠르게 그 아- 베이글을 배달하기 위해서 이제 서- 그, 그 베- 베이글 사장님의 이메일도 따놓았고, 아니면 또 제가 벌은 수익에 좀 뜻깊은 곳에 쓰기 위해서 후원 단체도 찾고 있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그 제가 떠나고 나서 후 이거 이 이런 사업을 하고 싶은 후배를 찾고 있기도 합니다. 제가 원하는 것은 이제 꼭 수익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그 제 학교의 하나의 전통이 만- 전통을 만들고 싶고, 그리고 또 제 학생들을 섬기는 그런 사업을 만들기 위해서 어, 핫베이글에서 시작하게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. 어, 감사합니다.